갑자기 눈이 오니까 힘드네. 워낙에 내가 눈길을 좋아했었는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눈길이 무섭네. 와, 이렇게 깜빡이 켜고 쭉 갔는데도 어떻게 눈이 많이 오는 것도 아닌데 살살 내리는데도 이렇게 금방 쌓이네. 아, 무섭네요. 전에는 눈이 즐거워서 막 눈만 오면 설악산으로 쫓아가고 그랬었는데 이젠 저도 맛이 갔나 봐요. <laughs> 아이고, 뭐야. 아이고, 날씨도 지금 시간은 열 시가 넘었는데 어둑어둑하고 앞으로도 많이 올 것 같네요. 이거 어쩌나. 여기 우와, 우와, 브레이크가 잡, 와, 잡히긴 잡히네. 음. 아, 전부들 그래도 이렇게 거북이 걸음으로 가니까 다행이긴 한데, 음. 차들도 이렇게 하얀 눈이 덮였을 때는 얌전해져요. 그런데 이제 블랙 아이스 있을 때는 뭣도 모르고 막 달리지요. 자, 빨간불이 켜지고 조심스럽게 저 양반은 좌회전 들어가는 거네. 음? 우리가 저, 아, 이제 우리, 우리 신호네. 아이고, 우리 신호입니다. 여기 단골 고물상도 문을 열었네요. 단골 고물상 문 열었고. 아, 이야, 참. 저쪽에서 오는 길은 왜 녹았고 여기는 안 녹았을까? 이쪽으로는 차가 덜 갔다는 얘긴데 그거 참 신기하네. 아, 우후, 우후. 그렇죠. 아, 이제부터는 조금 차가 많이 되면서 길이 약간씩 보이네요. 까만 부분이. 아, 이제 안심한 것 같습니다. 예.